자, 이번에는 투상도 그리기 오 번 도면 작업을 할 건데요. 먼저 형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먼저 작업 순서는 정면에서 그린색 부분 이 형상을 그려서 이동 명령을 이용해서 형상을 먼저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그래서 잘라지는 형상을 먼저 그려서요. 작업을 해놓고 이쪽에 커팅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평면에서는 이거 하늘색 부분을 그려놔서 아래쪽으로 평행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을 수정 작업해서 완성을 시킬 겁니다. 와이어프레임으로 모델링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입체 놔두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에 있는 형상부터 그릴 거예요. 작업 평면 투디로 놔두고 일단은요. 작업 평면은 정면으로 놔두시고요. Z는 제로입니다. 먼저 사각형 그리기부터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비는 육십, 그리고 높이가 사십입니다. 확인하고요. 자, 그리고 이동의 옵셋. 자, 거리값은 먼저 이십. 대상 선택하고요. 방향 지정. 자, 그리고 십. 대상 선택하고, 음, 적용을 안 했네요. 실행 취소했습니다. 이십. 아이고, 실수로 하냐? 십. 확인하고요. 두 점선으로 연속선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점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정리할게요. 얘는 지워도 되고 두 개는. 그래서 트림에 나누기 지우기.
자, 그리고 얘를 평행이동 시키겠습니다. 전체 드래그해서 선택하고요. 선택 완료. 그래서 값은 육십 에서 방향은 바꾸겠습니다. 뒤쪽으로 보내놓고요. 그 다음에 확인. 색상 복귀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를 형상을 그릴 겁니다. 디귿자 형상. 그래서 작업 평면은 평면에다 놔둘 거고요. Z값은 이십. 자, 그리고 사각형 형태 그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너비 이십이고요. 높이도 이십입니다. 실행 기준 인원 위치는요, 우측 가운데. 그 다음에 여기 중간점을 클릭을 할게요. 사십으로 할까? 사십. 그냥 사십으로 할게요. 이십으로 하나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스트레치로 늘릴 겁니다. 그래서 얘가 테이퍼져 있어요. 사십으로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작은 거 하나는 지우겠습니다. 자, 이 부분 디귿자 형상 이 부분이요. 여기서 십 밀리미터씩 줄어들어요. 그래서 스트레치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거 두 개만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 완료. 작업 방법의 이동으로 놔두고요. Y축으로 십 밀리미터만큼 옮기고요. 적용. 그 다음에 대상은 드래그해서 요게 두 개 선택하고요. 선택 완료하시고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십에 이십 해놓고 아래쪽으로 늘려도 상관없어요.
자, 얘를 평행이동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 방법에 체인으로 선택을 하고요. 완료하겠습니다. 그래서 Z 마이너스 이십 아래쪽 방향으로 연결 확인합니다. 이 부분 잘라내면 되겠죠. 트림에 나누기 지우기 잘라냈습니다. 자, 위쪽 부분 색상은 하늘색으로 해놓고요. 자, 작업 평면은 평면이고요. Z는 요게 사십으로 바꿔놓고요. 그래서 사각형 형태 그리기 들어가서요. 너비 값이 육십의 반이니까 삼십에 삼십이네요. 실행 기준 위치는 좌측 상단, 마우스로 요게 바닥에 요 코너 선택을 하고요. 확인. 평행이동 체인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선택 완료. Z는 삼십 밀리미터고요. 아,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아래쪽 방향, 방향 전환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자, 얘는 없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이 다시 이쪽 앞쪽으로 와야 돼요. 그럼 얘를 그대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평행이동. 대상은 이 두 개 직선 선택을 하고요. 선택 완료. 점에서 점으로 작업 방법의 이동으로 해놓고요. 여기서 여기 위치로 이동해 놓겠습니다. 어차피 이 부분 삭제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삼각형이 만나는데 다시 그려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그냥 옮겨서 이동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불필요한 거 삭제하겠습니다. 트림으로 나누기 지우기 이 부분 삭제돼야 되고요. 여기에 삭제돼야 되고요. 여기도 삭제돼야 됩니다. 다이나믹 회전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입체.